호동이, 호동이 투하고 이 친구 찬미인데 저기 황호, 황호는 자꾸 싸움이 나가지고, 예, 조금 묶어놨습니다. 둘이가 이제 황호하고 찬미는 저렇게 친하게 지내는데 이것도 개도 거기, 거기 있습니다. 이 친구 호동이가, 호동이도 인물 좋은데 찬미가 <laughs> 절대로 안 받아줍니다. 뭐 할라 그러면은 뭐 바로 으르렁 대쁘고, 예, 달라들고. 황호는 호동이한테 안 됩니다. 하면 기세에서 표시가 나죠. 어릴 때부터, 어릴 때부터 졌기 때문에. 호동이가 성견이니까 야는 아직까지 일 년이 안 됐어요. 일 년이 안 됐는데 덩치는 큰데 집단에는 이제 힘이 차고 하니까 한번 앵겨 붙어 보려고 그러는데, 예? 신경도 안 씁니다. 나무 구역 올라와가, 예, 다 해지고 다녀도, 어, 요 우리 집인데, 요, 씨, 밑에하고 위하고 얼추 경계가 좀 있거든요. 우리 집인데 왜 오세요? 이럽니다. 나가! <laughs> 이러지는 못하고 나가 할 만한 힘이 없어요. 예, 그렇게 성견이, 예, 성견을 이기기가 아직 일 년 안 된 애들이 성견을 이기기가 만만치 않습니다. 이놈도 싸우다가 다리 다쳐가지고 으르렁으로 다 쫓아보냅니다. 이 대 일도, 예, 이 대 일, 뭐 삼 대 일도, 예, 으르렁 해가지고 기세로, 기세로 누릅니다. 기세로 눌러. 쉽, 이 쉽게 못 달라들잖아요. 예. 기세에 눌려가지고 쉽게 못 달라듭니다. 예. 덩치는 크지만 아직 어리기 때문에 나름대로 뭐, 뭐, 조금 뭐 으르렁 대 보긴 하는데 안 됩니다. 예. 그래도 뭐 호동이가 물진 않으니까, 예, 물진 않고 으르렁으로 쫓아 보내니까, 아, 이 정도면 훌륭한 거죠.